직접 보면서 느낀 점을 말해주는 함께 보는 집 홈투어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하우스 에리드 하우스 일차에 와 있고요. 바로 청계산 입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서 보니까 등산 하신 분들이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이런 여러 가지 자연적인 요소 때문에 더 가치가 높아지는 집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집은요. 40평형이고요. 구억 중반입니다. 그리고 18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계약하신 분들은 주로 강남, 분당, 판교권에 생활하시는 분들이겠죠. 청계산 앞에 있다 보니까 등산하신 분들도 오셔서 많이 보시나 봐요. 그런데 놀라운 건 사실 조금 더 계약 시점을 늦게 보셨는데 다들 생각보다 빨리 계약이 되셔서 여기 있는 분들도 놀랍다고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들어오신 분들이 아무래도 사회적인 지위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있고요. 그만큼 매력적인 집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을 같이 보실까요? o p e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y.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y Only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 l surrender it. Hold tight, hold tight. Can't make c a l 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Hate the sky. 잘 보셨나요? 이곳은요, 그냥 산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산으로 둘러쌌어요 이 주변이 다 전부 다 산후 둘러싸여져 있고요. 최종적으로 이곳의 위치까지 생각해 보면 교통, 그리고 문화, 생활, 자연까지 완벽한 청계산의 제일 좋은 주거 환경인 것 같습니다. 강남의 프리미엄과 교통의 중심지, 청계산의 맑은 공기까지 완벽합니다. 또, 내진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7도까지 견딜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산과 이렇게 뒤쪽에 어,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결빙에 대한 염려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웬만한 아파트보다 벽 두께가 더 넓게, 또더 크게, 단단하게 만들어졌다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건축주의 자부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빌라에서도 대리석 같은 타일을 많이 쓰죠. 대리석이 좀비싸기 자재이기 때문에 대부분 다 폴리싱 타일을 쓴다고 해요. 그런데 외벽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대리석을 사용했어요. 수입 대리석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재나 이런 부분에도 가격적으로 높은 가치를 부여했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 바로 에리드 하우스입니다. 잘 보셨을까요? 자, 지금 보시는 집은 40평대 9억 중반입니다. 매물 번호 보이시죠? 이 매물 번호를 보셨다가 기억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에 연락해 주시면 전문 상담 팀장님이 안내와 일정을 잡아서 상담 드릴 겁니다. 연락 주시기 어려우면 문자 남겨 주세요. 지금까지 눈으로 보고 느낀 점을 말해 주는 함께 보는 집 홈투였습니다.